쿠빌라이 쿠데타로 대칸에 등극하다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천이백육십 년 오월 오일 쿠빌라이는 개평부의 지지자들을 모아서 칸에 등극을 합니다. 멍케 대칸인데 이 멍케가 사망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누군가가 대칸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이 몽골족의 전통에 의하면 막내가 아리크부카가 징기스칸의 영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또 그쪽에 몽골군이 많으니까 가장 유리했죠. 근데 이 둘째인 쿠빌라이도 동생이 칸이 되는 꼴을 보기 어려웠던 겁니다. 동생이 칸이 된다면 자기의 자리조차도 인정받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결국은 독자적으로 지지자들을 모아서 칸에 등극을 하게 되고 이게 일종의 쿠데타가 됐던 거고요. 지지자는 누구였냐면 몽골 씨족, 자기를 지지하는 사람들 일부하고 북중국 중심 인사, 자기가 북중국의 사령관이었기 때문에 자기 지지 인력들 중심으로 모여가지고 칸에 오르게 되고, 특히 동방 삼왕가 출신 타가차르 역할이 컸다. 징기스칸의 동생들, 만주를 차지하고 있었던 동방 삼왕가들의 지지에 의해서 쿠빌라이가 대칸 자리에 오를 수 있었다. 하지만 대칸에 아직 오른 건 아니에요. 스스로 대칸이라고 천명만 했을 뿐이고 아직 다른 황금 씨족의 지지를 받은 상태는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카라코람 수도에는 누가 있냐면 합법적 후계자인 아리크부카가 있었습니다. 말자 상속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 몽골 고원은 징기스칸이 물려준 영지와 군사가 여전히 있었죠. 그래서 아리크부카가 합법적 칸의 후계자였던 거고요. 그리고 아리크부카도 스스로 칸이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군사 전력만으로는 아리크부카가 여전히 우세했다. 또한 황금씨족의 전폭적 지지가 있었고 군사 숫자도 더 많았다. 북중국 정권 쿠빌라이는 몽골군은 비록 적었지만 북중국에 대규모 병력이 있었다. 몽골군이 북중국에 적지만 북중국에 있었던 금나라 출신 기병들이라든지 한족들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을 흡수해가지고 대규모 병력이 있었다는 거고요. 동방 삼왕가, 특히 타가차르 가문의 지원이 있었다. 전투력과 사령관의 의지가 쿠빌라이가 컸다. 아리크부카는 합법적이고 전통적인 칸의 후보였지만 아무래도 가진 자 역할이었고 쿠빌라이는 쿠데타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해야 하는 이런 입장이 되었다는 거죠. 그렇다면 누가 대칸이 될 것인가? 싸움은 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두 편이 싸움에 붙게 된 겁니다. 몽골 고원에서 두 세력이 붙어가지고 전쟁을 치르게 됐는데 몇 번의 전쟁을 치렀어요. 두 부대는 전술도 똑같죠. 서로 다 잘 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번의 전쟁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 번의 전쟁을 거쳤는데 그 전쟁을 거치면서 점차 쿠빌라이가 우세하게 되는데, 우세하게 된 결정적 이유가 뭐였냐면 물자였다는 겁니다. 오고타이가 건설한 수도 카라코람은 북중국에서 길이 나 있어가지고 수많은 마차가 북중국의 물건이 케라크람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이 케라크람 몽골 고원은 양 같은 것만 나오지 곡물 같은 경우는 여전히 북중국에서 실어 가야만 했던 거거든요. 독자적인 생존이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옛날 가난하게 살던 시절에는 별 문제가 없었지만 지금 몽골 고원에는 상당히 풍요롭게 되었단 말이죠. 그 풍요의 원천은 북중국에서 보내던 식량과 보급품 때문이었다는 거죠. 만약에 이 보급품이 끊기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은 이 전쟁은 쿠빌라이가 승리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보급품이 북중국에서 가던 것이 끊기다 보니까 수도 케라코람이 그만큼 어려워지게 됐던 거고, 이 전투력에서도 상당히 큰 영향이 있었다는 거죠. 결국은 전쟁 사 년 만에 아리크부카가 쿠빌라이 진영에 오면서 스스로 패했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는 거죠. 아시드 아딘이 기록한 집사에는 이런 기록이 나옵니다. 아리크부카가 울었고 쿠빌라이도 눈물을 흘렸다. 쿠빌라이는 눈물을 닦으며 물었다. 오 사랑하는 형제여, 이 반란과 분란에서 우리가 옳았는가 아니면 자네들이 옳았는가? 아리크부카는 대답했다. 그때는 우리가 옳았지만 오늘은 당신들입니다. 결국은 쿠빌라이가 대칸에 등극하는 그런 순간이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쿠빌라이는 대칸 및 원제국을 선포합니다. 천이백칠십 년에 대원국을 선포합니다. 그렇다면 원이라고 하는 국명은 어디서 왔느냐? 대제권원 만물질시에서 오게 된 겁니다. 이전까지 중국 왕조의 이름들은요, 지역명이 대부분이었거든요. 당, 수 같은 경우 지역의 이름에서 나라 이름이 정해졌는데, 원이라는 나라부터 상당히 철학적인 이름이 붙게 되는데요. 대제권원에서 나왔다는 거죠. 크도다 건원이여 만물의 시작이로다 라는 말에서 따온 것이다. 대원 대몽골국이다, 이런 뜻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원이란 나라는요, 중원 왕조죠. 중원에 이십칠 개 왕조가 있었는데 그 왕조의 하나이면서 서역의 사 대 칸국, 킵착 칸국, 오고다이 칸국, 차가다이 칸국, 몽골 울루스를 전체 포함하는 명목상 대칸으로서 정체성도 있었다. 쿠빌라이가 천명했던 대칸 및 원제국이라는 것은 원이라고 하는 중국 왕조이면서 몽골 울루스 전체를 대표하는, 물론 약간의 명목상이긴 해도 그런 거를 의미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쿠빌라이가 했던 그 다음 순서는 뭐냐? 남송을 공략하는 거죠. 남송을 공략하다가 잠깐 멈췄기 때문에 이제 공격을 시작을 합니다. 공격의 첫 번째 타겟은 한수변에 있었던 양양과 번성이었죠. 자그마치 삼 년 동안이나 백 킬로미터 되는 흙벽을 쌓아가지고 두 성을 포위하게 되고, 이 포위에 있어서 남송 장군 염운환이 혁혁한 아주 대단한 활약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삼 년쯤 지나서 외부 물자를 보급을 차단함으로써 결국은 양녕과 번성이 몽골군에 함락이 되게 되고요. 당연히 남송의 수도였던 항주가 함락이 될 차례였겠죠. 결국은 천이백칠십육 년에 남송이 멸망을 하게 되는데요. 나라의 멸망은 두 가지 원인이죠. 외부의 공격이 있을 때, 그리고 내부의 분열했을 때, 두 가지 겹쳤을 때 가장 쉽게 멸망을 하는 거죠. 이 남송이라는 나라는 몽골군이 쉽게 공략하기 어려운 강이라고 하는 천혜의 요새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잘만 했다면, 내부에서 잘했다면 몽골군을 막아낼 수 있었을 텐데, 강력한 몽골군의 힘과 내부의 분열이 있었기 때문에 두 가지가 겹쳐서 사십사 년에 걸린 남송이 멸망을 하게 되고요. 쿠빌라이는 남송을 멸망을 시키면서 항저우라고 하는 인구가 백만 명이나 되었다고 하는 이 도시를 보존을 합니다. 그 보존한 이유는 뭐였죠? 결국은 이 항저우라고 하는 화려한 도시를 보존함으로써 거기서 나온 세금이 막대하기 때문에 이 나라를 통치하겠다라고 하는 리더의 정치적 철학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할 수가 있겠죠. 쿠빌라이가 남송까지 멸망을 시키고 새 수도를 건설했습니다. 그 새 수도는 바로 칸발릭, 한자로는 대도라고 부르는 오늘날 북경성이었습니다. 이때부터 북경성이 자리 잡게 되어 오늘날의 북경성과 거의 유사합니다. 남쪽에 금나라가 세웠던 중도성이 있었는데 조금 북쪽으로 올라간 대도성을 이렇게 만들었고 안에다가 카한이 살고 있는 성을 축조를 하게 되고요. 천이백육십육 년에 착공을 해가지고 이십육 년 걸려서 완공을 했는데, 성의 북쪽에서는 몽골인들이 주로 살고 성의 남쪽에는 중국인들이 사는 이런 형태로 했고요. 이 쿠빌라이 칸과 몽골인들은 성 안에 살았어도 건물에 산 게 아니라 천막에 살았다고 해요. 여름에는 장성지대를 넘어서 개평부 상도에 가서 머물고 겨울이 되면 남쪽으로 내려와서 대도에 머무는 이렇게 했다는 거죠. 몽골 황족들은 집에 살지 않고 여전히 계리에서 거주를 했다. 징기스칸이 했던 위대한 업적 중에 하나는 대운하를 확장시킨 거죠. 수나라 당나라 시절에 여기 양주에서부터 개봉까지 이어지는 통제거가 있었죠. 이 통제거의 가장 큰 목적은 남쪽에 있었던 곡물들이 황하 지역으로 오게 하는 그런 역할이 컸죠. 송나라 시절에는 이 남경에 있었던 곡물들이 개봉까지 오는데 대운하 역할이 상당히 컸는데, 쿠빌라이는 천이백육십칠 년에 북경을 새로 건설하면서 북경까지 이어지는 영제거를 새로 만들게 됩니다. 또 남쪽에 있었던 곡물들이 수도 북경까지 올 수 있게 만들었던 거죠. 쿠빌라이가 이 영제거를 추가하게 되고, 그 이후에 명나라도 대운하를 보수하게 되고, 천구백오십팔 년에는 중국 공산당도 대운하를 보수함으로써 오늘날까지도 대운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대운하의 흔적이 중국 북경에 가면 지금도 있어요.
북경성이 이렇게 있고요. 거기 보면 중남해라고 중국 지도자들이 살고 있는 그런 곳이 있거든요. 중해가 있고 남해가 있고요. 그 위에 가면 스차하이 십찰해라고 또 있어요. 공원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다 연결되는 것이었어요. 영제거가 북경성 안에까지 들어왔던 흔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몽골 제국의 인구 구성을 보면 대략 이렇게 돼요. 맨 꼭대기에 징기스칸 가문 황금 씨족 있죠. 그 가문의 혈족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지배층이 몽골족이 있었습니다. 그 몽골족 밑에 색목인 또는 제색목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제색목인은 몽골의 지배층을 형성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튀르크인, 소그드인, 고려인 이런 사람들이 제색목인이었고요. 사실상 피지배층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중국인들이었던 거죠. 금나라의 영토에 있었던 북중국이 그 다음 가장 천대받은 사람들은 남송의 백성들, 남중국이었던 거죠. 몽골족과 색목인이 중심이 돼서 운영이 되었던 게 몽골 울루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색목인 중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 아흐마드 파나카티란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시르강 상류 마을 출신인데 쿠빌라이가 즉위한 이후에 발탁이 돼가지고 재무장관을 하게 됐고요. 개평부, 훗날에 상도, 상도에서 행정장관을 겸하게 되고 재상격인 중서평장 정사로 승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남송을 정벌한 이후에는 남중국의 재무까지 독점하고 강남 지역의 재무행정에도 관여. 사실상 몽골 대원제국의 재무를 한 손에 쥐고 운영을 했던 거죠. 소금매, 전매, 남중국의 상업세제 등도 정비했던. 근데 한편으로는 부정축재도 많이 했기 때문에 쿠빌라이 칸에 의해서 죽음 맞게 되는 그런 운명도 있게 되었죠. 원나라는 상업에 우대된 제국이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유목족들은 상업을 우대하잖아요. 국경을 개방을 해서 상업을 우대하는데 그 상업을 우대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게 바로 지폐였습니다. 지폐는 북송시대에 탄생을 한 거예요. 북송시대에 처음 나온 게 교초라고 하는 지폐인데 동전이 무겁기 때문에 동전을 가지고 상업활동을 하기 굉장히 불편했단 말이죠. 근데 어음과 같은 이런 지폐가 등장을 함으로써 상업활동이 북송시대부터 원활하게 돌아갈 수가 있었죠. 근데 이 지폐가 결정적인 단점이 있죠. 지배자들은 지폐를 마구마구 찍어내고 싶죠. 지폐만 있으면 얼마든지 부가 팽창을 하니까요. 문제는 지폐는 언제든지 금이나 동으로 바꿔줄 수 있는 태환 준비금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통화량이 너무 늘어나지 않도록 통제를 해야 되는 게 과제인데 북송시대까지는 어느 정도 잘 지키고 있었어요. 근데 이 원나라가 이 지폐라는 걸 발견한 이후에 태환 준비금에 대한 개념이 없었거든요. 이 통화량이 일정 수량을 넘어가면 어떤 위험이 있는지를 전혀 깨닫지 못했어요. 쿠빌라이 시절까지는 괜찮았어요. 근데 그 이후에 넘어갈수록 지폐를 마구마구 발행을 함으로 인해서 국가 경제가 몰락을 하게 되는 단초가 되기도 하죠. 과다한 발행을 해가지고 국가 몰락의 단초가 되고 이 태환 준비금의 중요성을 알지 못했다고 하는 거죠. 결국 원나라가 몰락하게 된 여러 가지 이유 중에 경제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이 지폐 위험성을 알지 못했다. 하지만 쿠빌라이 시절에는 이 지폐가 상당히 유용하게 통용이 됐다. 쿠빌라이 시절에 원나라를 방문했던 마르코 폴로는 이런 기록을 남깁니다. 지폐를 거부하려면 사형을 당할 각오를 해야 했다. 백성들은 지폐를 무척 반겼다. 그것으로 진주, 보석, 금은을 포함하여 무엇이든지 살 수 있었기 때문이다. 쿠빌라 시절까지는 통화량이 많이 늘지 않았고 지폐를 꺼리는 사람도 있었기 때문에 강제로 사용하게 했을 정도였으니까, 초창기였으니까 지폐가 경제활동을 일으키는 상당히 유용했다고 하는 겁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태환준비금을 제대로 마련 못해가지고 과다한 발행으로 국가몰락의 단초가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쿠빌라이 시절을 하면 마르코 폴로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천이백육십 년 아버지 니콜로 폴로와 삼촌 마페오가 콘스탄티노플을 출발해가지고 킵차크 칸국과 부하라를 거쳐서 쿠빌라이 칸의 조정에 머물렀어요. 그리고 아버지와 삼촌이 돌아가게 됩니다. 돌아가서 베네치아 가가지고 열다섯 살이 된 아들을 만나게 되죠. 마르코 폴로는 아버지를 본 적이 없어요. 아버지가 이제 상업활동 떠나서 했기 때문에 아버지를 처음 만나게 되고, 그리고 십칠 세 때 아버지 숙부와 함께 이 몽골 원나라로 떠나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베네치아 출발해가지고 아크레를 거쳐서 에르주룸을 거쳐서 아버지가 갔던 그 길로는 가지 못하고 중앙아시아를 거쳐서 상도를 거쳐서 베이징까지 오게 되죠. 그리고 베이징에 와가지고 십칠 년 동안 머물면서 크게 보면 두 갈래 길을 여행을 합니다. 한 갈래 길은 사천성을 거쳐서 운남성을 갔다 오고요. 또 한 갈래 길은 당시 킨샤샤라고 불렀던 항주와 복건성까지 이렇게 갔다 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지역에서 다양한 것들을 보게 되죠. 그리고 돌아올 때는 육지길로는 돌아오지 못하고요. 당시에 쿠빌라이 칸과 차가타이 칸국 영지였던 카이두가 분쟁을 하는 바람에 육지길이 막혔어요. 그래서 해상길로 가야 되는데 마침 일칸국의 칸이 몽골족 여인을 하나 보내달라라고 하는 소식이 있어가지고 그 일칸국의 카툰 왕비를 호위하는 일행에 포함돼가지고 바닷길로 통해서 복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상 실크로드로 가게 되죠. 말레카해협을 거쳐서 인도 남부를 거쳐서 호르무즈해협을 지나서 베네치아까지 이렇게 가게 되는데요. 여기 사진은 제가 베네치아 갔을 때 마르코 폴로의 집이라고 하는 곳을 찾아갔었어요. 그래서 마르코 폴로 서점도 있고요. 마르코 폴로가 별명이 밀리언이거든요. 맨날 백만 백만 외쳤다 그래서 별명이 밀리언인데 그 밀리언의 흔적이 남아있는 몇 개의 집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마르코 폴로는 베네치아에 갔다가 제노바와의 전쟁이 있어서 그 전쟁에서 싸우다가 제노바의 성에 갇히게 됩니다. 그 성에서 루스티첼로라고 하는 작가에게 이야기를 구술함으로써 이 동방견문록이 기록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갈 때는 일칸국을 거쳐서 이렇게 갔다가 모골스탄 황금시조 여행을 거쳐서 갔었고 바닷길을 통해서 이렇게 돌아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런데 동방견문록이 가짜라는 주장이 있어요. 동방견문록을 읽어보면 분량도 굉장히 많고 이름도 많이 나오고 지명도 많이 나오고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마르코 폴로의 상상에 의해서 지어낸 게 아니냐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왜냐하면 현실하고 안 맞는 면도 있고 너무 엄청나기 때문이죠. 특히 중국 사람들이 그런 주장을 좀 하는 것 같은데요. 마르코 폴로는 중국에 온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중국에 온 적이 없다는 거에 세 가지 주장이 있어요. 첫 번째는 만리장성이 등장하지 않는다. 두 번째는 한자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는다. 그리고 세 번째는 중국인에 대한 언급이 없으며 여인의 전적 등도 없다. 마르코 폴로가 중국에 온 적이 없다라고 하는 주장의 가장 큰 대목들입니다. 근데 이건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요. 만리장성이 등장하지 않는 이유는 만리장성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원나라 몽골족은 당연히 만리장성이 있을 리가 없죠. 우리가 아는 만리장성은 명나라 때 지은 거거든요. 당연히 만리장성이 없었던 거죠. 한자에도 언급하지 않는다. 마르코 폴로는 제색목인이잖아요. 제색목인들은 한자를 모르는 사람들이 태반이었어요. 한자를 쓰지 않았기 때문이죠. 몽골 문자가 있었고 소구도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중국말을 하지 않았어요. 중국말을 할 필요가 없었고 한자를 알지 못해도 됐거든요. 당연히 한자가 등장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중국에 대한 언급이 없다. 앞에서 몽골의 인적 구성을 봤잖아요. 맨 꼭대기에 몽골인이 있고 그다음에 제색목인 있고 북중국인, 남중국인 이렇게 구성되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인을 언급할 필요가 없던 거죠. 그러니까 중국인의 풍습 중에 하나였던 전족이라는 걸 이야기할 필요가 없는 거죠. 마르코 폴로는 그 땅에 살던 중국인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었다. 관심 있는 건 원제국, 쿠빌라이 여기였다는 거죠. 이쪽 중심으로 관심이 있었고 그걸 중심으로 동방견문록을 썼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제가 보기에는 동방견문록이 가짜는 주장은 원제국을 중원왕조로 인정하지 않으려는 중화사상학자들의 인식이 아닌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몽골과의 고려 관계에서 보면 재미있는 논쟁이 있죠. 고려 왕실은 어떻게 살아남았을까? 몽골이 점령했던 거대한 영토 내에서 거의 대부분의 왕조들이 사라졌단 말이죠. 그런데 고려 왕조는 희한하게도 살아남았어요. 물론 몽골의 속국 형태로 운영이 되긴 했지만 어쨌든 왕씨 왕조는 이어진 건 분명하죠. 여몽전쟁이 있던 시절 고종 십팔 년부터 천이백오십구 년 몽골 제국의 고려 침공이 시작된 삼십 년간 당연히 유지가 된 거고요. 그리고 원간섭기가 있었죠. 고종 사십육 년부터 공민왕 오 년까지 대략 구십칠 년 동안 있었죠. 이때도 왕조는 유지가 됐단 말이죠. 그렇다면 왜 멸망하지 않았는가? 이걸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겠죠. 원간섭기 고려를 보는 관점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고려는 독립국가다. 원나라의 조공책벌 관계를 보는 관점이다. 고려사는 그렇게 기록이 돼 있으니까요.
두 번째는 고려는 독립국가가 아닌 복속 내진 복속령이다. 요즘의 논의가 그렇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조공 책봉 관계를 하기에는 너무 고구려가 원한테 종속이 돼 있었고, 그렇다고 왕실이 살아 있었는데 무조건 속령이냐? 이렇게 보기도 어렵고, 그러니까 두 가지가 논쟁이 되는데 이 중간쯤 어디일 수도 있겠죠. 조공과 책봉 관계와 속령의 중간쯤, 뭐라고 설명하기 어려운 그런 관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고려 왕실은 왜 살아남았을까요? 제가 보기엔 몇 가지 설명이 가능해요. 고려만 살아남은 건 아니다. 위구르 왕가도 속국으로 생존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몽골의 거대한 영토 중에서 대부분의 왕조가 사라지긴 했지만 두 개는 살아남았다. 하나는 위구르 왕조고 또 하나는 고려 왕조다. 그리고 삼십 년간의 여몽전쟁을 했을 때 고려는 동방 삼왕가 영역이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천이백육십 년에서 육십사 년 사이에 쿠빌라이가 쿠데타를 해가지고 대칸 전쟁을 하고 있었죠. 동생 아리크부카와 한창 전쟁하고 있을 때 고려가 쿠빌라이를 적극 지원합니다. 이게 굉장히 크죠. 그럼으로써 쿠빌라이가 칸이 된 이후에 고려란 나라를 살려두게 된 것이다. 천이백칠십일 년 충렬왕 쿠빌라이 칸의 딸 제국 대장공주와 결혼해서 부마국이 된 거다. 부마국이 된 이유도 쿠빌라이 칸 입장에서 볼 때 고려 왕조가 상당히 고마운 존재라고 할 수 있겠죠. 자신이 칸이 되려고 동생과 싸우고 있을 때 지지해줬던 동방 삼왕가의 영토에 속했던 고려 왕실이니까 이 고려 왕실을 상당히 이쁘게 했던, 자기 딸을 시집보낸 부마왕조를 삼았던 그런 이유라고 할 수도 있겠죠. 또한 몽골 제국의 속국이었지만 고려인은 색목인의 하나였거든요. 그래서 몽골 제국에서 자유롭게 활동을 했어요. 개성상인들이 원나라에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었던, 어찌 보면 한반도에 사는 사람들이 중국 가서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었던 유일한 시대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만큼 쿠빌라이 칸이 고려 왕조를 상당히 예뻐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몽골 제국의 이름은 몽골 울루스라고 그랬죠. 전체 몽골 울루스의 영역인데 쿠빌라이가 칸이 되면서부터 분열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특히 차가다이 칸국의 영역 일부를 가지고 있었던 카이두라는 사람이 쿠빌라이를 대칸으로 인정할 수 없다. 그래가지고 싸우게 돼요. 전쟁도 여러 번 합니다. 카이두를 쿠빌라이 이기질 못해요. 그래서 육지 통행길이 막히기도 하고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카이두란 사람은 오고다의 손자였단 말이죠. 중앙아시아 황금씨족은 쿠빌라이를 대칸으로 인정하지 않았다. 알타이 산맥 서쪽에 황금씨족 일부가 활약했는데 가장 강력한 수당인 카이두가 있었다. 그 카이두가 쿠빌라이 칸의 대칸으로서의 자격을 인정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재미있는 이야기가 하나 전해지는데 카이두의 딸 쿠툴룬 이야기예요. 쿠툴룬의 이야기가 마르코 폴로의 동방견문록 그리고 라시드 아딘, 이븐 바투타의 여행기 등에 등장을 합니다. 이 쿠툴룬이 뛰어난 궁사였고 뛰어난 씨름꾼이기도 했다는 거죠.
그녀는 마지막 몽골이다운 몽골이다. 르네 그르세가 이렇게 기록을 하게 됐는데, 그렇다면 쿠툴룬 어떤 여인이었느냐라고 한번 보죠. 쿠툴룬이 딸인데 씨름을 굉장히 잘해요. 우리가 아는 그 몽골 씨름 있잖아요. 그 몽골 씨름을 굉장히 잘하는데 결혼을 시켜야 되는데 이 쿠툴룬이 결혼 조건이 이거예요. 자신과 이기는 남자와 결혼하겠다. 근데 씨름을 하려면 남자가 말 백피를 걸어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남자들이 도전을 합니다. 백피를 걸고 와서 이 쿠툴룬과 씨름을 하는데 씨름에 이기지 못해요. 그래서 말 백피를 뺏기고 철수하는 거죠. 그러다가 그녀는 수만 마리의 말을 소유를 하게 된 거죠. 여러 남자들이 백피를 걸고 와서 씨름을 거니까 그 남자들 다 물리쳐가지고 결혼을 못했지만 수만 마리의 말을 소유하게 됐다. 그런데 어느 날 아주 잘생긴 남자가 천필의 말을 걸고 그녀와 대결을 하러 왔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도 쿠툴룬의 승리였던 겁니다. 그 남자는 말 천필을 빼앗기고 철수를 하게 될 수밖에 없었죠. 근데 결국 이러다가는 시집을 못 가잖아요. 그래서 아버지가 어쩔 수 없이 능력은 좀 부족하지만 잘생긴 쿠룰라스 일족의 아부타쿠를 남편으로 선정을 했어요. 이런 상태에서는 남편을 구할 수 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선정을 해가지고 결혼하게 됐다라는 얘기를 마르코 폴로도 기록을 했고 여러 사람이 기록을 했다. 이것이 유럽에 전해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모티브 삼아서 푸치니의 오페라 투란도트의 모델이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이 투란도트의 주인공 여인이 쿠툴룬처럼 씨름을 잘하는 대단한 여장부였다고 하는 겁니다.